네, 안녕하십니까, 선우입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뉴비분들을 위한 기초 가이드 영상인데요. 먼저 피로도를 다 쓰고 나서 할 컨텐츠가 뭐가 있나 라고 고민을 가지시는 뉴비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기초적인 거지만은 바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피로도를 쓰지 않는 컨텐츠 중에서 확실히 재화 수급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들만 엄선해서 뽑아봤고요. 아마 이 부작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랭킹 던전 같은 경우도 있는데요. 랭킹 던전 같은 경우는 의뢰 Q, 키보드에 Q를 누르고 들어갈 수가 있는데 랭킹 던전 여기 아래 누르시면 들어가집니다. 근데 이게 어떤 게 좋은 거냐, 이거 같은 경우, 이 컨텐츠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그냥 유물 아이템만 주고 이 던전을 플레이하게 되는데요. 이 던전을 플레이할 시 너무 힘들겠지만은 보상이 정말 짭짤합니다. 보상 같은 경우는 일 등은 사백팔십만 골드, 이 등은 삼백육십만 골드, 그리고 삼 등은 이백사십만 골드, 그리고 사 등부터 이십 등까지는 백사십사만 골드를 주는데요. 참고로 이십일 위부터는 백만 골드 줍니다. 그래서 웬만한 서버, 웬만한 서버 아무리 슈시아나 칸나여도 무조건 백만 골드는 먹고 간다는 거예요. 돌기만 해도. 이 백만 골드는 거의 만테라 값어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이라지만은 뭐 캐릭터 여러 개 돌린다면 뭐 오백만 골드도 벌 수 있겠죠. 일 등을 안 하더라도. 그리고 만약에 할 게 없어서 심심하신 분들은 연습하시면 저처럼 일 위도 찍어가지고 네, 보상을 아주 좋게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마도학자 같은 경우는 제가 매주 찍을 예정이에요. 매주 랭킹 던전 공략을 찍을 예정입니다. 지금은 귀찮아가지고 그냥 대충 순위만 됐는데 찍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마도학자 유저분들은 보시고 일 등이 안 되더라도 한 삼 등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그렇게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그 시골 서버 같은 경우는 저희 서버, 특히 민타이 서버, 뭐 젤딘 서버, 샤일록 서버 이런 기타 등등 서버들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하는 사람이 없음. 그래서 진짜 일, 이, 삼 등 먹을만 하니깐요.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요. 그럼 여기까지가 랭킹 던전 설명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모험단 원정인데요. 이거는 솔직히 뉴비분들이 좀 힘들 수가 있음. 그렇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험단 원정 같은 경우는 여기 메뉴판 들어가서 모험단 누르시면은 이 원정 탭 나오는데요. 가장 현재 가성비가 좋은 거는 모험 선등성이입니다. 여기에 안 쓴 캐릭터, 피로도를 쓰기 싫은 캐릭터들 이런 식으로 좀 피로도 원정에서 십 줘가지고 그냥 보내주세요. 이거 정말 은근히 달달하거든요. 은근히가 아니라 엄청 달달합니다. 그래서 이 보상 같은 경우도 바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또 모험단 원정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짤짤한 것들도 다 모아줘야 진짜 돈 안 쓰고 풍요롭게 게임이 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모험단 컬렉션인데요. 모험단 컬렉션 같은 경우는 자신이 만렙을 찍은 캐릭터들을 이렇게 피규어처럼 넣어둘 수가 있어요. 이걸 넣으면 뭐가 좋냐? 일단 기분이 좋고요. 일단 기분이 엄청 좋고, 두 번째로는 컬렉션 혜택이 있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만렙 캐릭터 하나가 있다면은 하루마다 영광의 결정 열 개씩 주고요. 두 개는 삼십팔 개 쭉쭉쭉쭉 늘어나가지고 보통 네 개만 찍어도 거의 최종 보상까지 먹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여덟 캐릭까지 했지만은 굳이 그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다는 거 알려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영광의 결정 파밍 방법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영광의 결정을 얻었으니까 이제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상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에픽 초월의 돌 같은 경우는요, 이거 오십 레벨짜리만 초월이 가능합니다. 초월 같은 경우는 원래 에픽이 교환이 불가능하지만 단 일 회, 일회성으로 모험단 금고를 통해 다른 캐릭터한테 옮겨줄 수가 있는 그런 소모품입니다. 이거를 어디다가 쓰느냐, 오십 레벨 제한이면 솔직히 의미 없지 않냐 할 수가 있는데, 복귀 유저, 뉴비분들은 사실 해당이 되지 않아요. 복귀 유저분들한테는 정말 좋습니다. 왜냐? 고유 옵션 작을 옮겨줄 수가 있어요. 옮겨줄 수가 있습니다. 이걸 만약에 제가 마법사 캐릭터에 힘 고유 옵션이 떴다. 그러면은 이제 힘 캐릭터한테 이 초월의 돌로 옮겨줄 수가 있어요. 물론 강화 포인트 그리고 강화 단계 마법 부여는 아, 사라지지만 마법 봉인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고유 옵션 옮겨주는 용도로 사용해요. 보통은 액세서리 고유 옵션이 정말 뽑기가 힘들기 때문에 액세서리를 좀 옮기는 방식으로 많이를 활용합니다. 그렇다는 거. 그리고 헤매는 자의 액세서리 선택 상자 사지 마세요. 아까움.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도 안 사는 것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기간제, 무기 방어구 상자, 솔직히 이거 마스터 계약 있으신 분들은 사용 안 하시는 게 맞아요. 이거는 영광의 결정이 저같이 엄청 널널한 사람이 아니라면은 솔직히 부캐 키울 때 쓰는 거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냥 무기만 유니크로다가 레벨 십 단계 위로 사주기만 해도 정말 쉽게 깨지는 게 던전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다음 정말 중요한 거, 뉴비나 복귀 유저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포인트, 이 성장의 비약입니다. 성장의 비약 같은 경우는 다들 알피지 게임 하셨다면 아시겠지만 어, 두 배, 그리고 일 점 오 배 경험치 획득량을 증가시켜줍니다. 보통 이게 한 번에 삼십 분이기 때문에 하루 피로도 다 쓸 쯤이면 딱 꺼지는 타이밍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잘 활용하시길 바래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라코. 라코 같은 경우도 매우 좋습니다. 라코 같은 경우도 저도 좀 애용하고 있긴 한데 라이온 코쿠스가 백 개 거의 지금 만테라 정도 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하지만은 복귀 유저, 뉴비 유저들한테는 이 마력 결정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마력 결정을 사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라코는 돈으로 해결할 수 있지만 마력 결정은 돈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항마가 정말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라코를 살 바에는 마력 결정을 사시는 걸 훨씬 두세 배 더 추천드린다는 거 알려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하급 모험단 카드첩 같은 경우는 사지 마세요. 확률 너무 낮습니다. 나머지들은 굳이 안 사도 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화려한 삼 단계 엠블렘 같은 경우는요, 보면은 은근 괜찮긴 한데 그래도 영광의 결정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추천드리지 않아요. 차라리 그냥 라코를 사십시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가 모험단 상점 설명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험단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잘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모험단 설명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아마 다들 알고 계시는 미망의 탑 컨텐츠입니다. 미망의 탑 같은 경우는요, 정말 정말 초반에 파밍하면은 아주 야무진 것들만 줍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골드 그냥 막 뿌리고요, 마결 뿌리고요, 막 상급카당아리 뿌리고요, 막 라코 뿌리고 난리가 나는데 정말 중요해요. 특히 다 돌고 나서 소탕이란 게 있는데요, 그 자기 층수만큼의 비례해가지고 골드를 줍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이거 황금 고블린만으로는 솔직히 골드 파밍이 좀 힘들기 때문에 이 소탕도 하루하루 꾸준히 눌러주면서 골드를 먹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미망의 탑 설명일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월드보스 컨텐츠입니다. 월드보스 같은 경우도 의뢰 누르시면 나오는 컨텐츠인데요. 매일 밤 열한 시까지 플레이가 가능하고, 그리고 순위권에 들면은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컨텐츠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오 퍼센트, 십 퍼센트 힘들어요. 뉴비분들 입장에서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진행하느냐, 상급작이라고 딱 상급, 이 보상만 받아가는 플레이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상급 카드칩, 카드첩을 노리거나 아님, 아니면 엠블렘을 노리는 방식의 파밍인데요. 그래서 상급 카드첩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교환 가능 유니크 카드도 나오기 때문에 거의 배력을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할 정도로 정말 좋은 카드 수급 컨텐츠입니다. 물론 계정 귀속도 나오기도 해요. 하지만 진짜 간간히 잘 나옵니다. 일주일에 하나쯤은 꼭 먹-, 꼭 먹는 것 같아요. 꼭. 그렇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상급작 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파티! 파티를 만들어야겠죠. 파티 바로 그냥 상급작 만들고요. 이런 식으로 한 명이라도 파티가 생겼으면은 바로 입장을 해줍니다. 입장을 한 뒤에 어떻게 하느냐, 그냥 도시면 돼요. <laughs> 그냥 도시면 됩니다. 안 죽고 도시면 됩니다. 갑시다. 들어가시면은 이런 보스가 나오는데요. 그냥 대충 뭐 딜 안 넣어도 돼요. 하지만 저는 조금 넣겠습니다. 뭐 한 순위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안까지만 들 생각으로 조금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 곰! 곰이나 까마귀 둘 중 나오는데 하나 나오는데 그냥 바로 죽여요. 이렇게 phase. 이제 여기 곰이랑 까마귀 둘 다 나왔죠, 총. 예, 잡으면 이제 상급작이 끝나는 거예요. 딱 이놈까지만 잡으면은 상급작이 끝나는데 이거 좀 빡셀 수 있기 때문에 스펙이 그래도 어느 정도 돼야 두 명이서 플레이가 가능하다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넘어갈 수가 있겠네요. 어? 그리고 마무리. 됐다. 이렇게 하시면요, 이제 죽어도 됩니다. 이제 죽으면은 상급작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바로 그냥 죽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맞기만 하면 돼요. 맞기만 하면 진짜 금방 죽음. 네, 이런 식으로 끝나게 된다면은 상급작이 완료가 된 거예요. 마을로 가기 누르시면 이제 우편함에 상급작이 됐다는 이 전리품이 옵니다. 그래서 이걸 까면은 좋은 보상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 물론 이렇게 안 떴지만은 이제 좋은 게 나왔던 걸 아마 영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즉시 사용. 어? 아, 그치, 이 맛이지. 이것 때문에 제가 돈코거든요, 진짜. 네, 여기까지 월드 보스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랭킹 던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월드 보스까지 설명드렸고요. 다음 영상 같은 경우는 여기 상점 누르면 나오는 기타 상점, 여기서 어떤 걸 신경 써야 하고 어떤 걸 사야 하고, 뭐 우정 상점에서 뭐 사야 돼요, 아니면은 길드 상점에서 뭐 사야 해요, 아니면은 결투장 상점에서 뭐 사야 해요, 이런 거, 아케이드 상점 뭐 사야 해요, 이런 거 전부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재화를 어디서 얻고 어떻게 해야 쉽게 얻는지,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더 좋은지 알려드리는 영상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기초적인, 완전 기본적인 재화 컨텐츠 알려드렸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